푸바오, 엄마의 치명적인 귀여움을 푸바오가 따라해보고 싶은 거야? 아유, 귀엽게도 잠을 자네. 예뻐 예뻐. 푸바오 예쁘게도 잠을 자요. 푸바오, 푸바오도 왕죽 죽순 한번 먹어볼까? 자, 푸바오에게도 왕죽 죽순을 한번 줘볼 거예요. 아, 왕죽 죽순은 호피무늬가 있어서 쉽게 구분이 된다고 했는데 과연 푸바오도 왕죽 죽순을 잘 먹는지. 자, 여기 있습니다. 저쪽 보고 드세요. 푸바오, 맛있지? 맛있어? 음, 맛있을 거야, 아마. 에이? 푸바오 맛있을 거야. 에? 왕죽 죽순이 아주 맛있을 거야. 아이, 먹어, 먹어. 아이고, 다 젖었어요, 벌써. 응? 이게 다 젖었어. 푸바오, 물장, 물장구 치고 놀았어? 아, 먹어, 죽순. 죽순 먹어봐. 아이고, 죽순 먹어. 장난 그만 치고. 푸바오, 너 요즘 할아버지만 없으면 울타리 넘어가고 사고 친다며. 응? 할아버지만 없으면, 응? 할아버지만 없으면 울타리 넘어가서 사고 치고 그런다며. 그러면 안 되지. 응? 할아버지 없어도 잘 해야지. 할아버지 없다고 사고 치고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응? 에이, 할아버지 없다고 사고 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어? 응. 아, 좋아. 알겠어, 알겠어. 아, 죽순 드세요. 죽순 드세요. 맛있는 죽순 드세요. 음씨, 푸바, 맛있는 죽순 드세요. 음. 왕죽이라고 하는 죽순이에요. 왕죽. 왕죽 죽순이에요. 푸바. 왕죽 죽순 처음으로 먹어보는 건데 아마 왕죽 죽순이 더 맛있을걸? 자, 그렇게 죽순 껍질에 그렇게 호피무늬가 있는 게, 이렇게 호피무늬가 있는 게, 아, 왕죽이에요. 늦죽이라고도 하고, 다른 죽순보다 조금 늦게 난다고 해서 늦죽인데, 자, 푸바오가 처음으로 왕죽 죽순을 먹어보고 있습니다. 자, 기호도는 솜죽보다 왕죽이 더 좋아요, 판다들이. 자, 늦게 나오는 죽순, 왕죽, 늦죽이 우리 판다들이 먹기에는 기호도가 더 좋은데, 오늘 푸바오가 처음으로 왕죽 죽순을 먹어보는 거예요. 어때? 아, 맛이 조금 달라. 아, 껍질도 좀 다르고.
역시 껍질 벗기 선수예요. 푸바오, 너 밖에 나가면 사고치고 막 그러지 말어. 응? 야, 푸바오 네 인기가 장난 아니야. 어, 지금 우리 뿌딩이들이 십사만 명이 넘었어. 이제 내일 모레면 십오만 명 되겠어. 어? 우리 뿌딩이들이, 푸바오 응원하는 뿌딩이들이 십오만 명이 금방 될 것 같아. 오, 푸바오 대단해요. 음, 어때 맛이? 더 좋지? 자, 이제는 솜죽이 끝나고 왕죽이 나올 거니까 앞으로 이 죽순을 먹게 돼. 이것도, 어, 오래 가지 않으니까 난 맛있게 먹고, 난 최대한 할아버지가 공급을 해줄 테니까 난 나올 때까지 맛있게 먹어보자고. 아유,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맛있어. 자, 껍질이 약간 다르죠? 껍질이 약간 밝고 호피무늬처럼 점, 점이 박혀 있는 게 늑죽의, 왕죽의 특징입니다. 어, 우리 푸바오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되게 연하다는 느낌이 들죠? 되게 연한 속살과 육즙을 갖고 있는 왕죽. 푸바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많이 드세요. 어, aibao 잘 잤어. 그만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오래 잤어. 응, 너무 오래 잤다고. 으아! 으아, 잘 잤다. aibao, 왜 이렇게 오래 잠을 자요? 응? 아이바오가 갑자기 잠꾸러기가 됐네. 응? 음, 자는 게 나쁜 건 아니야. 또 졸려? 아, 졸려. 왜 이렇게 졸릴까? 일단 일어나면 그럼 맛있는 거 줄게요. 그치. aibao, 내일 보자. 잘 자라. 눈 뜨고 있네. 건너가야 되지 않겠냐 이제? 에, 눈 떴네 aibao. 안 자는 거 알거든. aibao, 뭔가 냄새를 맡았지? 에이? aibao, 뭐하니 너? aibao 거기서 뭐하지? aibao. 아, 코에 먼지 들어갔잖아. 장난치다가지. aibao. aibao, 뭐하지 이제?
아이바오 누가 애기인지 모르겠다. 어, 아이바오가 더 애기 같아. 아이바오, 너 안 그런 척해도 다 봤어. 아이바오, 그만 내려와 이제. 아이바오, 나 글로 올라가긴 힘든데 어떻게 내려올 거야? 떨어지겠네. 푸바오, 푸바오, 일어나봐. 아이, 잘 잤어. 아이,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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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왕. 아이고야, 이마에 주름 잡히는 거 봐, 푸바오. 응? 푸바오, 잘 잤어? 하하하. 어이, 아이고, 잘 잤어요? 응? 잘 주무셨습니까? <laughs> 푸바오야, 푸바오, 와봐. 음, 음. 아이고, 푸바오. <clears throat> 일로 와서 먹어야지, 일로. 여기 앉아서. 응? 네. 에이. 헤이, 헤이, 헤이. 앉아, 거기. 아, 잠이 덜 깼네, 아직, 푸바오. 어? 푸바오 잠이 덜 깼어요. 잠이 덜 깼어요, 우리 공주님. 응? 헤이? 우리 공주님 잠이 덜 깼어요. 앉아봐, 거기. 아이, 핸드폰 만지지 말고. 할아버지 엄마한테 갔다 올 테니까 대나무 먹고 있어. 알겠지? 자, 아이바오가 지금 꽃핀 대나무를 먹고 있어요. 아주 신기하네요. 오.
아이바오, 그게 맛있다고? 오, 맙소사. 네, 가끔 판다월드에서 꽃핀 대나무를 발견을 하면 이 대나무에 대해서 신기한 게 많았었는데 지금 아이바오가 이 꽃이 핀 대나무를 먹고 있습니다. 솜죽에 꽃이 핀 대나무를. 아이바오, 이 식성이 특이한 거야? 아니면 panda의 특징일까? 응? 아이바오 식성이 특이한 걸까요? panda들의 특징일까요? 지금 꽃핀 대나무를 아이바오가 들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이바오, 놀라운데 그걸 먹다니. 응? 응? 애기 애기 하네, 애기. 아이바오, 애기 같은 느낌인데 푸바오보다 더 귀여워. 어, 웬일로 솜죽을 다 먹고 계셔. 어, 웬일로 맹종죽을 다 먹고 계셔, 맹종죽. 맛있어? 네, 많이 드셔. 이뻐, 이뻐. 너무 이뻐. 다 먹었네, 들어와. 그거 또 먹으려고. 들어와. 그 방에다 줄게, 그러면. 요. 와우. 러바오. 먹는 모습이 아주 터프, 터프한데? 아주 아주 터프해. 역시 러브지야, 러브지. 와. 어우, 잘하는데요. 러바오, 들어와서 방에서 먹으면 어떨까? 그거 방에다 갖다 넣어줄 수 있는데. 어, 생각 좀 해봐. 뭐 싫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아이, 맛있게 잘 먹네요, 러바오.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아주 좋아, 좋아. 네, 반면 우리 러바오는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러바오, 아이바오가 입맛이 좀 없대. 입맛이 떨어졌대, 아이바오가. 음, 너 괜찮아? 그래, 많이 먹어. 음, 러바오는 많이 먹어요. 아이바오는 입맛이 없어지는 게 당연한 시기야.